Good morning, Teddy. 이 책은 저희 엄마하고 아이가 들려주는 책입니다. 소개만 하고 바로 읽어드릴게요. 한국어로는요, 귀염이고요. 또 영어로는요, 피치예요. 또 저기 여기 읽어주는 엄마는요, 바로바로 이름은 윤아김이에요. 구독, 이게 아주, 이 책이 아주 좋으면요, 구독도 꼭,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엄마가 읽어주는 책의 유나킴입니다. 이 시계마을 티키톡은 일 권부터 십 권까지로 구성된 영어책이고요. 보시다시피 세이펜도 지원이 되고 뒤에 씨디도 있어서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은 거의 유일하게 저희 아이들이 세이펜 버전을 좋아했습니다. 그 이유는 세이펜으로 다른 영어책을 지-, 이렇게 짚으면 효과음이 먼저 너무 많이 나오고 뒤에 문장이 나와서 아이들이 조금 기다리는데 지루해, 지쳐했고 싫어했는데 이 세이펜 버전은, 여기 이 책의 세이펜 버전은 단어, 문장을 찍으면 바로 문장을 읽어줍니다. 물론 이렇게 주변을 찍으면 효과음도 나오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거의 저희 집에 있는 영어책 중에서 세이펜 지원이 되는 영어책 중에서 유일하게 이 책만 세이펜 버전을 좋아했습니다. 열 권 중에 일 권 한번 읽어볼게요. Wake up, Tommy and Tilly. Good morning, Tilly. Good morning, Tommy. Uh-oh, where is Teddy? Did you see Teddy? No, let's ask Mumu. Did you see Teddy? No, let's find him together. He's not here. 하지마. Good afternoon, Pong. Good afternoon, everyone. Did you see Teddy? No, let's find him together. He's not here. Good evening, Bebeto. Good evening, everyone. Did you see Teddy? No, let's find him together. He's not here. He's not in the wagon. He's not on the bench. He's not under the tree.
Oh, I found him. He's in poverty. Thank you, Tommy. Thank you, everyone. Good night.
Good night. Good morning, Teddy.
이렇게 간략하게 단어 설명도 되어 있고요. 지금도 구입을, 구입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강추하는 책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